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리입니다. 저는 30년 경력의 세무회계사입니다만 제 진짜 역할은 가족들의 재정 문제를 해결해드리는 문제 해결사에 가깝습니다. 방금 들으신 통화, 그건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지난달 제 사무실에서 있었던 실제 상황, 공포에 질린 대화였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 사시는 은퇴한 교사 스미스 여사님과 따님의 통화였죠. 스미스 여사님은 그저 모든 부모가 원하는 걸 하셨을 뿐입니다. 평생을 아끼고 절약하며 월급에서 푼돈을 모으셨죠. 따님과 사위가 첫 집을 장만할 때 보탬이 되길 바라는 마음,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10만 달러를 송금하셨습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돈이었죠. 그리고 6개월 뒤 미 국세청 IRS에서 편지가 날아왔습니다. 그건 단순한 2만 달러짜리 세금 고지서가 아니었습니다. 스미스 여사님에게 그건 마치 고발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저 내 아이를 도왔을 뿐인데 마치 불법적인 일, 범죄라도 저지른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했죠. 안타깝게도 스미스 여사님의 이야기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드문 일도 아니죠. 저는 매주 이런 사례를 봅니다. 시카고의 존슨 씨 사례도 볼까요? 정말 가슴 아픈 경우였습니다. 자랑스러운 할아버지였던 그는 손녀가 영국으로 유학갈 일생일대의 기회를 얻자 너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는 학비와 생활비로 3만 달러를 보내줬습니다. 그에게 그 돈은 증여가 아니었습니다. 교육비였죠. 몇 달 뒤 증여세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무슨 세금이요? 그가 제게 전화로 소리쳤습니다. 애 학비로 보낸 거라고. 말도 안 돼. 그는 격분했지만 세금 납부 마감일은 불과 며칠 앞으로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평생 모은 돈을 주고 낸 세금을 또 내기 위해 개인 대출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대출까지 받아서요. 이건 마치 선행에 대한 벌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까? 불안하십니까? 화가 나십니까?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 목표는 여러분의 그 두려움과 분노를 지식과 자신감으로 바꿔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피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신다면 제가 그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녀에게 10만 달러, 아니 그 이상을 주면서도 세금은 단 한 푼도 내지 않는 완벽하고 합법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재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제 고객분들은 항상 물으십니다.
리 선생님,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왜 갑자기 IRS가 가족들까지 닥달하는 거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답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간단합니다. 미 정부가 심각한 예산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돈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모든 곳에서 돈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작은 물고기들이 그물망을 빠져나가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이유가 진짜 변화입니다. 여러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죠. 바로 기술입니다. 최근 몇 년간 IRS는 막대한 세 예산을 받았습니다. 수천 명의 새 요원을 고용하고 있죠. 하지만 그게 무서운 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그들이 최첨단 인공지능 AI과 데이터 마이닝 시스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디지털 사냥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에는 IRS 요원이 직접 세무조사 파일을 골라야 했습니다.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였죠. 그래서 그들은 거의 항상 억만장자나 거대 기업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이 새로운 AI 프로그램이 미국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은행 거래를 스캔합니다. 단 하나도 빠짐없이요. 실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이애미에 사시는 76세의 데이비스 여사님이 제 고객이었습니다. 그녀는 손자에게 매달 1,500달러를 보냈습니다. 갓 대학을 졸업하고 새 도시에서 자리 잡으려는 착한 손주였고 할머니는 그저 월세를 보태주고 싶었을 뿐이죠. 1년이면 18,000달러입니다. 10년 전이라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을 겁니다. 작은 정기 송금. 누가 신경 썼겠습니까? 하지만 새로운 AI는 신경 씁니다. AI는 패턴을 봅니다. AI의 눈에는 1,500달러, 1,500달러, 1,500달러가 매달 반복되는 게 보이죠. 즉시 그 계좌를 위험 신호로 분류하고 간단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게 정말 용돈일까? 아니면 연간 18,000달러의 증여를 일부러 쪼개기 송금으로 위장한 것일까? 하지만 전 소액으로 나눠 보내면 괜찮은 줄 알았어요. 데이비스 여사님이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잘못된 통념입니다. IRS는 더 이상 개별 이체 내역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패턴을 봅니다. 여러분의 습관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임무는 돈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보죠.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았습니다. 정부는 돈이 필요하고 이제 평범한 가족 계좌에서도 돈을 찾아낼 강력한 AI 도구를 가졌다는 것을요. 이제 이 디지털 사냥개가 무엇을 찾도록 훈련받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제 30년 경험과 제가 변호했던 세무조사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을 거의 즉시 적발되게 할 네 가지 위험한 패턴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패턴, 일정한 주기로 동일한 금액 송금하기. 이게 바로 전형적인 AI의 함정입니다. 데이비스 여사님이 여기에 걸린 거죠. 또 다른 고객인 71세의 브라운 씨는 대학원생 손자에게 매달 1,700달러를 보냈습니다. 그저 훌륭하고 든든한 할아버지였을 뿐이죠. 하지만 IRS에게 그 정기적이고 반복적인 송금은 미신고 소득 또는 구조화된 증여와 똑같이 보였습니다. 2년 뒤 그는 세무조사를 받았고 누적된 총액에 대한 세금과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두 번째 패턴, 고액 자산 구매 직전에 돈 보내기. 이건 타이밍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윌슨 여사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25,000달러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단 이틀 뒤에 딸이 24,950달러짜리 차를 샀죠. AI는 이 두 점을 1나노초 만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딸을 방문했던 IRS 조사관은 이를 단계적 거래라고 불렀습니다. 그들 눈에 윌슨 여사님은 딸에게 25,000달러를 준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차를 사준 겁니다. 그리고 그 선물은 과세 대상이었습니다. 세 번째 패턴, 신고 소득에 비해 지출이 훨씬 많을 때 이건 숫자가 맞지 않는다는 식의 세무조사입니다. 작년에 만난 한 고객의 아들은 서류상 연봉이 26,000달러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라인에 4만 달러짜리 호화로운 결혼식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죠. IRS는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누군가 그 돈을 대신 내줬다는 걸 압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문을 두드리는 곳은 언제나 부모님의 집입니다. 부모님의 은행 거래 내역을 보자고 하죠. 네 번째 패턴, 미성년자 계좌로 돈 보내기. 이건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입장에서는 정말 불공평하게 느껴지지만 아주 큰 위험 신호입니다. 왜일까요? 10살짜리 아이는 법적으로 15,000달러를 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돈을 아이의 대학 학자금 계좌에 입금할 때 IRS는 그것이 100% 증여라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입금 내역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ATM 영수증, 거기엔 시간이 찍혀 있습니다. 은행 이체, 거기엔 여러분의 이름이 찍혀 있죠. 제 말 이해되십니까? 겉보기엔 순수한 친절의 행동이 어떻게 차갑고 계산적인 컴퓨터 프로그램에게는 위험 신호로 보일 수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그럼 우린 덫에 걸린 걸까요? 이제 관대하게 구는 것이 불법이 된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저 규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규칙을 일단 알고 나면 사실 그 규칙은 매우 명확하고 강력합니다. 자, 이제 좋은 소식으로 넘어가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파괴적인 세금을 내지 않고 가족을 도울 수 있을까요?
우선 이 모든 것에서 가장 중요한 숫자를 알아야 합니다. 2024년 기준 그 숫자는 18,000달러입니다. 18,000달러. 이것을 연간 증여세 면제 한도라고 부릅니다. 아주 훌륭하고 단순한 규칙이죠. 이 말은 즉, 여러분이 지구상의 다른 어떤 한 사람에게 딸이든 사위든 이웃이든 낯선 사람이든 18,000달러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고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IRS에 신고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자유이용권 같은 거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진짜 전략이 나옵니다. 그 18,000달러는 1인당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결혼하셨다면 여러분에게 18,000달러 면제 한도가 있고 배우자에게도 별도의 18,000달러 면제 한도가 있습니다. 즉, 부부는 한 사람에게 46,000달러까지 완벽하게 세금 없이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딸에게 46,000달러를 줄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46,000달러를 사위에게 줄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 해도 여러분의 딸 부부에게 1년 만에 72,000달러가 이전되는 겁니다. 서류 한 장, 세금 한 푼 없이 말이죠. 하지만 데이비드 선생님, 이렇게 물으시겠죠. 스미스 여사님의 10만 달러는요? 그건 72,000달러보다 여전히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 30년 경력을 바탕으로 한 가족을 돕는 5가지 검증되고 안전한 방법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법 1. 송금 메모란을 제대로 활용하십시오. 이건 의심할 여지 없이 여러분이 가진 가장 간단하고 가장 쉽지만 가장 간과되는 방어 수단입니다. 돈도 안 들고 2초밖에 안 걸리죠. 감사관의 컴퓨터가 송금을 위험 신호로 분류할 때 가장 먼저 가져오는 정보 중 하나가 여러분의 Zelle, Venmo 또는 은행 이체 내역의 메모란입니다. 만약 메모란에 선물, 사랑해, 너에게 같은 말이 있거나 최악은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다면 컴퓨터는 최악을 가정합니다. 과세 대상인 증여라고 가정하는 거죠. 여러분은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 감사관을 위해 여러분의 의도에 대한 기록을 만드는 겁니다. 너에게 라고 쓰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2024년 4월 월세 지원 별표 별표이라고 쓰십시오. 여기라고 쓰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5월 생활비 지원 별표 별표이라고 쓰십시오. 비워두지 마십시오. 대학 교재비 또는 별표 별표 병원비 지원 별표 별표이라고 쓰십시오. 여러분은 이것은 증여가 아니었다, 이것은 필수 생활비에 대한 지원이었다 라고 말하는 서류상의 증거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의 첫 번째이자 가장 쉬운 방어선입니다. 방법 2. 달력을 이용해 증여 쪼개기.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해킹 전략입니다. 다시 10만 달러 얘기로 돌아가 보죠. 여러분이 부부라서 3만 6천 달러의 면제 한도가 있다고 칩시다. 어떻게 할까요? 딸에게 2024년 12월 20일에 3만 6천 달러를 줍니다. 여러분은 2024년의 연간 면제 한도를 막 사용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불과 몇 주만 기다립니다. 2025년 1월 5일에 딸에게 또 다른 3만 6천 달러를 줍니다. 여러분은 2025년의 연간 면제 한도를 사용한 거죠. 불과 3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여러분은 합법적으로 7만 2천 달러를 완벽하게 세금 없이 송금했습니다. 서류도 소란도 필요 없죠. 자, 이제 원래의 10만 달러에서 2만 8천 달러가 남았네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바로 가장 중요한 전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방법 3. 가족 간 대출, 차용증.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 전문가들이 항상 사용하는 전략이죠. 남은 2만 8천 달러 혹은 10만 달러 전액을 한 번에 다 주고 싶다면 그 돈을 주지 마십시오. 그 돈을 빌려주십시오. 지금 화면 너머로 여러분이 망설이는 게 보입니다. 대출, 내 딸한테요. 그건 너무 차갑잖아요. 정 없어 보이고. 그리고 리 선생님, 전 그 돈 돌려받고 싶지도 않아요. 제 말 잘 들으십시오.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서류입니다. IRS의 관점에서 10만 달러의 과세 대상 증여와 10만 달러의 비과세 대출의 유일한 차이점은 간단한 한 페이지짜리 서류 하나입니다. 이 서류를 별표 별표 차용증, promissory note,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그저 공식적인 차용증서일 뿐입니다. 세무조사를 견뎌낼 수 있는 차용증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엔 반드시 네 가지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1. 기본사항, 대출인, 여러분, 과 차입인, 자녀의 이름, 날짜, 그리고 대출 금액, 28,000.00달러. 2. 이자율, 협상의 여지가 없습니다. 법적인 대출이 되려면 반드시 이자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이자율은 아주 낮아도 됩니다. IRS는 매달 국세청 적용 이자율 AFR 이라는 최저 이자율을 발표합니다. 그냥 그 이자율을 쓰시면 됩니다. 이것이 이 대출이 실제 공정한 거래임을 증명합니다. 3. 상환 계획, 일정이 필요합니다. 매월 50달러씩 상환, 부터 시작 또는 5년간 이자만 지불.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4. 서명. 여러분과 자녀가 모두 서명하고 날짜를 기입합니다. 그리고 각자 사본을 보관합니다. 그게 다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법적 방패를 만드신 겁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 결정적인 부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최소한의 상환이라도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그 대출이 위장된 증여가 아니라 실제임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다시 킹 여사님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그녀는 아들의 스타트업에 10만 달러를 빌려줬습니다. 차용증에는 매달 500달러를 갚는다고 되어 있었죠. 하지만 아들의 사업이 망했습니다. 그녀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제게 이렇게 말했죠. 아들에게 돈 갚으라고 닥달하면 우리 가족 관계가 깨질 거예요. 하지만 안 그러면 IRS가 알아챘을 때 제가 위험해지지 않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훌륭하고 간단한 해결책이었죠. 첫째, 우리는 한 페이지짜리 대출 조건 변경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거기엔 그냥 이렇게 썼죠. 일시적인 사업 부진으로 인해 상환금을 즉시 월 25달러로 줄인다. 두 사람 다 서명했고요. 둘째, 그녀의 아들은 꼬박꼬박 매달 25달러를 송금했습니다. 그리고 송금 메모란에 별표 별표 대출금 상환 별표 별표이라고 적었습니다. IRS가 그 10만 달러 이체에 대해 문의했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원본 차용증, 변경 합의서, 그리고 18개월 연속으로 25달러가 상환된 은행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사건은 즉시 종결됐죠. 그 25달러의 상환, 그 서류상의 흔적, 이 그녀를 막대한 증여세 폭탄에서 구한 겁니다. 방법 4. 증거 보관하기, 디지털 서류 흔적. 그 차용증이 여러분의 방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파일이 필요합니다. 질문을 받기 전에 증거를 모아둬야 하죠. 이 파일 안에 다음을 보관하십시오. 그 돈이 송금되었음을 보여주는 은행 이체 확인증 사본, 서명된 원본 차용증, 상환금이 입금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은행 거래 내역서 출력본. 하지만 사람들이 잊어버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을 저장하는 겁니다. 72세의 클라크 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아들 대학원 학비로 8만 달러를 빌려줬습니다. 차용증이 분명히 있다고 맹세했죠. 하지만 세무조사 통지서가 날아왔을 때 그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사를 하면서 잃어버린 겁니다. 그는 엄청난 세금 폭탄을 맞을 위기에 처했죠. 그를 구한 게 뭐였을까요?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2년 전 문자였죠. 그는 스크롤을 올리고 또 올렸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었습니다. 아들에게 보낸 문자였습니다.
아들아, 네 학비로 8만 달러 보낸다. 이건 대출이다. 졸업하고 나면 상환 계획 짜보자. 그는 대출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던 겁니다. 그 문자 메시지는 은행 이체 내역과 결합되어 송금 당시 그의 의도를 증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감사관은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5초짜리 문자 메시지 하나가 그에게 1만 달러가 넘는 세금과 벌금을 아껴준 겁니다. 교훈이 뭘까요? 모든 것을 저장하십시오. 문자를 스크린샷하고 이메일을 인쇄하십시오. 파일에 넣어두십시오. 그리고 그 파일을 최소 7년간 보관하십시오. 방법 5. 한도 초과 해결, 직접 납부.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비밀 무기죠. 만약 여러분이 무제한의 돈을 완벽하게 세금 없이, 심지어 여러분의 연간 18,000달러 한도를 건드리지도 않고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입니다. 법에 따르면 여러분이 두 가지 특정한 목적을 위해 돈을 지불할 경우 그 금액이 얼마이든 그것은 절대로 증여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게 뭘까요? 1. 학비, Tuition. 2. 의료비, Medical Expenses. 여기엔 아주 중요하고 협상 불가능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돈을 자녀에게 줘서 나중에 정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 기관에 직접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로페즈 여사님의 예를 들어보죠. 그녀의 딸이 훌륭한 대학에 합격했지만 한 학기 학비 고지서가 12,000달러였습니다. 잘못된 방법, 딸에게 12,000달러를 보낸다. 이건 그녀의 18,000달러 연간 한도에서 차감됩니다. 올바른 방법, 로페즈 여사님이 대학의 납부 포털 정보를 받아서 12,000달러를 학교의 등록금 사무실로 직접 납부한다. 그리고 영수증을 저장한다. 결과는요? 그 12,000달러는 100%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그녀에게는 여전히 딸의 월세, 책값, 생활비 등으로 줄 수 있는 18,000달러의 면제 한도가 전액 남아 있습니다. 이 방법의 힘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은 6만 달러의 학비 고지서와 4만 달러의 병원비 고지서를 내주고도 여전히 자녀에게 생활비로 18,000달러를 줄 수 있습니다. 같은 해에 말이죠. 그러고도 증여세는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가족을 돕는 방법입니다. 많은 내용이었습니다. 잠시 멈추고 다섯 가지 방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1. 항상 구체적인 송금 메모를 사용하십시오. 2. 연간 18,000달러 면제 한도, 부부의 경우 46,000달러를 활용하십시오. 달력을 현명하게 이용하십시오.
3. 그 외의 모든 금액에 대해서는 차용증을 사용하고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상환 기록을 남기십시오. 4. 차용증, 은행 내역서, 심지어 문자 메시지까지 모든 증거를 저장하십시오. 5. 학비와 의료비는 학교나 병원에 직접 납부하십시오. 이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여러분은 아주 안전할 겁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선생님, 과거에 제가 실수를 했다면요. 만약 그 세무조사 통지서가 정말 날아오면 어떡하죠? 라고 물으실 수 있죠. 첫째, 절대 당황하지 마십시오. 심장이 가슴에서 쿵쾅거리는 게 첫 번째 느낌일 겁니다. 심호흡하십시오. 둘째, IRS에 전화하지 마십시오. 말로 잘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장 먼저 전화할 곳은 전문가입니다. 공인회계사, CPA, 세무사, EA 또는 세무 전문 변호사에게 전화하십시오. 이건 혼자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셋째, 파일을 모으십시오. 여러분이 이 파일을 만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모든 서류를 전문가에게 주십시오. 피터슨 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10년간 손자에게 총 24만 달러를 보냈더군요. 그는 겁에 질렸지만 체계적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보관하고 있었죠. 우리는 감사관에게 갔습니다. 모든 것을 펼쳐놓았죠. 보십시오. 우리는 말했습니다. 이 8만 달러요. 직접 납부한 학비입니다. 여기 영수증 있습니다. 비과세죠. 이 3만 달러요. 수술비로 병원에 직접 보냈습니다. 의료비죠. 비과세입니다. 이 6만 달러는요. 여기 차용증과 상환 기록이 있습니다. 증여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는 24만 달러 중 17만 달러가 과세 대상 증여가 아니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나머지 7만 달러에 대해서만 세금을 냈고 사건은 종결됐죠. 그의 체계성, 그의 준비성이 그에게 수만 달러의 세금을 아껴준 겁니다. 좋습니다. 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강력한 보너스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배우자에 관한 겁니다. 고객들이 자주 묻습니다. 리 선생님, 아내에게 50만 달러를 주면 세금이 어떻게 되나요? 정답은 두 분 다 미국 시민권자인 한 한도는 무제한입니다. 세금은 없습니다. 배우자에게 600만 달러를 주든 6천만 달러를 주든 세금이 없습니다. 집, 주식, 은행 계좌를 이전할 수 있습니다. 세금도 서류도 필요 없죠. 왜 이런 걸 할까요?
이건 막강한 자산 계획 도구입니다. 모든 자산이 한 배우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다고 가정해보죠. 절반을 다른 배우자에게 이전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산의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이는 남은 배우자가 법원이나 상속 절차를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100% 재정적으로 안정될 수 있게 보장해 줍니다. 78세의 애덤스 씨라는 고객이 있었습니다. 그는 50만 달러 상당의 주식 계좌를 아내의 이름으로 이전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불안해했죠. 아빠 돌아가신 후에 엄마가 재혼이라도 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우리는 동시에 그들의 유언장을 업데이트하고 가족 신탁, family trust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는 부부 모두가 사망했을 때 그 자산은 자녀들에게 공평하게 분배된다고 명확히 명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산 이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포괄적인 가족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마음의 평화를 주었죠. 만약 이 방법을 사용하신다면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1. 공식적으로 만들기 위해 간단한 증여 합의서라도 작성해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부동산을 이전하는 경우 반드시 등기 명의를 변경해야 합니다. 3. 이건 큰 결정입니다. 가족법 전문 변호사나 세무 전문가와 상의해서 여러분의 전체 재정 그림에 맞는지 확인하십시오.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의 분명한 진실로 귀결됩니다. 세상이 변했다는 겁니다. IRS는 더 똑똑해졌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족끼리인데 괜찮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은 더 이상 방어막이 될 수 없습니다. 몰랐어요 라는 건 변명이 되지 못합니다. 그건 그저 여러분이 왜 이제 벌금을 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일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은 규칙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준비되지 않은 상태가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글쎄요, 그들은 패닉에 빠져 제 사무실에 전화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의 재정적 안정, 여러분이 힘들게 번 평생의 저축, 그것들은 지킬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호는 준비에서 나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더 상황을 통제할 수 있게 되었다고 느끼신다면, 제게 작은 부탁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그냥 유용한 세금 정보네요 라고 적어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은 놀라운 일을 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게 이것이 중요하고 가치 있는 정보라고 알려주죠. 그러면 이 정보가 필요한 여러분과 같은 더 많은 가족들에게 이 영상이 전달될 겁니다. 구독해 주십시오. 무료입니다.
이 채널에 다시 방문해 주십시오. 저는 계속 여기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보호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은퇴를 설계하는 데 필요한 조언을 드릴 겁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늘 준비된 자세로 임하시길 바랍니다.